자신의 와이프를 살해, 토막낸 후 시신을 변기통을 통해 유기, 하수도에 버렸다. 남편은 완전범죄를 한 것으로 생각하였지만 경찰이 설마 그의 집 수도계량기를 조사할 줄은 전혀 생각을 못하여 체포되었다. 하룻밤에 2톤가량의 물을 사용한 것이 문제였다. 이는 저장성 항저우시에서 시구월이라는 남자가 와이프를 살해한 사건이다. 2020년 7월 7일 항저우시 스지 파출소의 한 여인이 그녀의 어머니가 이미 실종된 지 며칠이 되었는데 생사를 모르겠다고 신고를 하였다. 살았으면 본 사람이 있을 것이고 죽었으면 시체라도 있어야 하는데 그녀 어머니가 어디에 있는지 도대체 모르겠다는 것이었다. 그녀 어머니의 당시 남편 시구어리의 말에 의하면 와이프가 7월 5일 새벽에 돌연 없어졌다는 것이었다. 그는 당일 밤 12시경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갔는데 당시 와이프는 침대에 있었다. 그런데 아침 5시에 일어나니 와이프 라이우이리는 없었다는 것이다. 당시 그는 와이프가 급한 일이 있어서 외출하였다고 생각하고 지냈는데 밤이 되어서도 집에 귀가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이 불가사의한 사정은 타인으로 하여금 이상하게 생각되게 하였다. 그는 와이프가 그를 속이고 섹시한 란제리 옷을 가지고 나갔고 평상시와 다른 옷을 입고 심야에 나갔다는 등 심지어 핸드폰, 지갑, 열쇠도 가지고 나가지 않았는데도 다른 남자와 바람나서 나간 것 같다고 와이프를 기자들에게 경멸하는 애기를 한 것이다. 왜냐하면 자기 와이프는 머리가 안 좋고 담이 작아 혼자서 절대 이런 행동을 못하고 다른 남자랑 같이 도망한 것이라는 것이었다. 경찰은 당시 아파트 단지 내 96개 CCTV 및 6,000시간의 동영상을 전부 조사하였다. 그런데 나이우이리가 아파트 단지를 나가는 동영상은 없었고 유일한 것은 7월 4일 오후 5시 4분 한 소녀와 같이 엘리베이터 안에 있었것 뿐이었다. 경찰은 아파트 단지 내 6동 379가구 1075명 전부를 가가호호 방문조사하고 지하차고 400평, 엘리베이터, 물탱크, 수도관 시설 등을 정밀조사도 하였지만 그녀의 흔적은 전혀 없었다. 인터넷상에서 시구어리의 행동을 보던 이가 돌연 경찰에게 혹시 모르니 상수도의 계량기를 조사하여 그녀가 토막살인이 되었지 확인하여야 한다고 제의를 하였다. 왜냐하면 남편 태도가 처음에는 냉정하고 와이프를 폄하하다가 기자가 오니 눈물을 흘리는 것이 보기에 가짜라는 것이었다.
이에 경찰은 7월 22일 아파트관리사무소의 협조하에 하수도 및 상수도 계량기를 조사하였는데 놀랍게도 라이오이리가 실종된 하룻밤에 이 집에서 2톤의 수도물을 사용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경찰은 100여 명 경찰 인력과 38병의 분묘처리차를 동원하여 7월 말에 40여 도의 더위와 악취를 견뎌내며 단지 내 정화조통을 전부 조사하여 결국 라이유리의 인체조직을 찾아냈다. 그런데 남편 시구어리는 이 발견 후 도대체 누구든 와이프를 죽인 이를 찾으면 현상금 10만 RMB를 주겠다고 하여 인터넷상의 많은 이의 의심을 피하였다. 그러나 경찰은 분표조사를 할 때 CCTV상에 시구어리가 두 번이나 와서 보고 근심하는 모습을 보았다. 7월 23일 10시에 경찰은 아내를 살해했다고 혐의를 두고 강도 높은 신문조사를 하였고 고의적으로 와이프를 살해했다는 자백을 받아냈다. 7월 4일 당시 그와 와이프는 작은 일로 다툼이 있었는데 심지어 밥도 같이 먹지 않았다고 한다. 부동산과 예금에 대한 의견 차이로 와이프를 살해하기로 결심하였고 미술작업용 칼과 고기 분쇄기를 구입하여 집에 숨겨놓았다. 그리고 완전범죄를 위하여 평소에 잠자기 전에 우유를 마시는 습관을 알고 수면제와 함께 와이프가 마시게 했다고 한다. 깊게 잠든 와이프를 박스테이프로 입을 막고 토막시의 아내는 잠에서 깨어나 남편 이름을 부르며 10여 분 동안 반항하였으나 시구어리는 아랑곳 안하였다. 분쇄기를 사용하여 대부분 잘게 작업하여 변기통에 버렸으나 내장 및 두개골 등은 아직 찾아내지 못하였다. 변기통이 막힐 것을 염려하여 나누어 버리느라 물을 2톤이나 사용하게 된 것이다. 법원에서 진술 시 시구어리는 당시 무표정으로 평화로운 모습을 하였고 당시 잠시 충동으로 살해한 것이라고 주장하였다. 누가 미리 준비한 분쇄기, 미술도구용 칼을 충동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하겠는가? 경찰 조사에 의하면 시구어리는 약 70여만 RMB의 돈을 주식으로 탕진하였고 와이프의 부동산 2개 중 1개를 전처의 아들 결혼 시에 증여하기로 제의하였으나 라이우이리는 반대하였다고 한다. 심지어 남은 부동산 인테리어 작업 시에 두 사람의 의견이 달라 자주 싸웠다고 한다. 법원은 1심의 사형을 선고하였고 이에 시구어리는 자신이 와이프를 죽이지 않았다고 번복하여 항고하였으나 2심도 다시 사형을 확정하였다. 이번 사건 이야기는 이로 마치고 다음에 더 새로운 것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